자, 기본지 6번이요. 기본지 6번은 여러 가지들을 회전시키고 있어요. 그죠? 1번이 뭐예요? 원이잖아, 원. 그죠? 얘를 X축 둘레로 둘러시키면, 뭐 이렇게 둘러시키면 9가 나올 거 아니에요. 그죠? 9니까 이거 3분의 4 파이 r 세제곱으로 구하셔도 되긴 됩니다만, 적분해 봅시다. 아시겠죠? 네. 적분하게 되면 이거의 부피는 어떻게 돼요? 파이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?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적분하면 되죠. 뭘 해주면 돼요? Y제곱에 dx 해주면 되죠. 맞아요? Y제곱이니까 이게 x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3의 제곱이니까 넘겨주면 되죠. 이거는 파이에 마이너스 3부터 3까지의 9 마이너스 x제곱의 dx고요. 얘는 그냥 2배 처리해도 됩니다. 0부터 3까지요. 적분하는 건 아무것도 아니죠? 그래서 적분하시면 뭐 나와요? 36파이가 나오죠. 우리가 알고 있는 3분의 4파이 r 세제곱이랑 정확히 일치한다. 이해되셨어요? 그 다음에 2번이요. 2번은 그래프가 또 어떻게 생긴지 몰라서, 그죠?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여기가 1일 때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4에서 만나는 이런 아이예요. 그래서 이렇게 돌릴 거 아니에요. 그래서 V는 파이에 0부터 4까지 돌아가겠죠. 뭐가 돌아요? 이런 애가 돌겠죠. 이게 y잖아요. 그래서 x-2루트 x의 제곱의 dx죠. 그래서 적분하시면 15분의 32파이가 나옵니다. 적분이야 뭐 금방 될 거고요. 3번은요. 어떻게 생겼어요? 이렇게 생겼어요. 그래서 여기가 2파이까지 돌리면 되죠. 그래서 여기가 1이고, 그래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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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른 애가 이렇게 돌아가겠죠. 원판들이. 그죠? 그래서 파이에 0부터 2파이까지 이 y 값이 얼만데요? 1 플러스 2 사인의 2분의 x의 제곱이겠네요. 그냥, 네. 1 플러스 사인의 2분의 x의 제곱의 dx예요. 이건 적분 못 하실까봐 제가 풀어드리죠. 파이에 0부터 2파이까지 제곱하게 되면 1 플러스 2 사인의 2x 플러스 사인 제곱의 2분의 2x의 제곱이고요. 얘는 그냥 될 거고, 얘는 어떻게 해줘야 돼요? 얘는 어떻게 해줘야 돼요? 코사인으로 바꿔서 제곱이라서 기억나요? 그래서 파이에 Integral 0부터 2파이까지 1 플러스 얘는 그냥 되고 얘를 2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x로 바꾸어 주면 되죠. 적분해주면 2분의 3파이에 2분의 3x에 마이너스 4 코사인 2분의 x 마이너스 2분의 1에 사인 x에 0, 2파이요. 그래서 대입해주면 파이에 3파이 플러스 8이 나옵니다. 기본 문제 7번. lnx 그래프 그릴 줄 아시죠?